네, 안녕하세요. 파이썬 차근 차근, 파이썬 기초부터 차근 차근의 파기차차입니다. 어, 오늘은 간단한 텍스트 계산기를 만들어 볼 어, 계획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어, 완성된 소스가 이렇게 이제 생겼고요. 어, 실제로 한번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네, 사칙 연산을 선택하게 돼 있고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예를 들어서 뭐 더하기를 선택한다고 하면 첫 번째 숫자와 두 번째 숫자를 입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숫자를 예, 우리가 선택한 사칙연산 더하기를 하면 이제 삼으로 이제 결과가 나오는 그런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그럼 하나씩 좀 차근차근 단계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먼저 이 윗부분, 이 프린트문은 실제 저희가 이제 작성한 그 문자열을 보여주는, 예, 출력해주는 그런 함수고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실행을 해보면 예, 요 문구 그대로 이제 출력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뭐 프린트문은 간단하게 이렇게 이제 설명드릴 수가 있겠고요. 예, 두 번째로 어, 실제 사용자의 입력을 받아서 이제 변수에 어, 저장하는 이제 구문이 되겠고요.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요거는 실제 이제 프린트문을 보여준 다음에 사용자의 어, 입력을 이제 기다리고 있죠. 예를 들어서 뭐 더하기를 하겠다. 일 번을 선택한 다음에 엔터. 네, 여기까지가 이제 종료되는 모습이고요. 만약에 제대로 그 입력을 받았는지, 어떤 입력을 받았는지를 확인해 보고 싶다면 네, 프린트문으로 이렇게 구문을 찍어 볼 수가 있습니다. 오포라는 변수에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실제 다시 한번 실행시키면은 사칙연산 중에서 저희는 더하기를 선택했다. 아, 그러면 이 오포에 일이라는 값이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다음은 어, 실제 if문을 통해서 저희가 입력했던 값들을 그 사칙연산을 해주는, 실제 구현해주는 어, 그런 어, 소스 부분이고요. 어, 실제로 한번 여기서 보면 오포에 어, 근데 만약에 저희가 이제 사칙연산 중에서 뭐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가 아닌 다른 것들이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처리해주는 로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외에 값이 들어가게 되면 어, 올바른 번호를 선택하라고 그런 메시지를 어, 뿌려주게 돼 있고요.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만약에 오를 입력한다고 하면 예, 일, 이, 삼, 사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고 이렇게 메시지를 뿌려주게 돼 있고 if문을 통해서 우리가 이 부분을 구현을 하였습니다.
네, 다음은 실제 우리가 입력한 값들을 사칙연산을 통해서 출력하는 그런 부분이 되겠고요. 네, 소스를 보면은 어, 실제로 정상적으로 일, 이, 삼, 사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 되면 이 else 부분이 실행이 됩니다. 이 else 부분에서 우리가 첫 번째로 입력한 값이 넘 원으로 들어가게 되고 두 번째로 입력한 값이 넘 투로 들어가게 되고요. 어, 만약에 우리가 더하기를 이렇게 오퍼레이터에 더하기를 선택했다고 하면은 우리가 입력했던 넘 원과 넘 투를 더해서 그 값을 이제 보여주는 어, 그런 이제 소스 내용이 되겠고요. 간단하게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우리가 더하기를 선택했다 라고 하면은 뭐 첫 번째 숫자와 두 번째 숫자를 더해서 어, 삼이 출력되는 그런 간단한 어떤 어, 소스가 되겠고요. 이 앞에서는 지금, 지금 더하기만 구문이 완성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테스트는 이제 더하기만 했고, 뒤에서는 이제 곱하기나 나누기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번에는 한번 더하기 말고 뭐 곱하기나 나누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실행을 해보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소스를 보면은 뭐 일, 이, 삼, 사가 정상적으로 입력되면 어, 뭐 첫 번째 입력 숫자와 두 번째 입력 숫자 나누기라고 한다면은 나눠 가지고 그 결과를 보여주는 그런 이제 프로그램이고요. 예를 들어서 뭐 나누기를 선택했다고 하면 뭐 사, 첫 번째 숫자가 두 번째 숫자가 사, 사 나누기 사는 일이기 때문에 아, 예, 이렇게 결과가 출력이 되고 있습니다. 예, 모든 게 좀 잘 정상적으로 도, 동작을 하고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어, 실제로 저희가 만약에 뭐 나누기를 할 때 영으로 나누게 되면은 에러가 발생합니다. 원래 영으로 나눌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예외 처리를 해줘야 되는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네, 요 사 만약에 나누기 부분이니까 오퍼레이터에 사를 입력해서 만약에 나누, 정상적으로 영이 아니라면 정상적인 값이 나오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그 에러가 발생하기 때문에 에러를 예외 처리를 해줘야 되는데 어, 파이썬에서는 주로 사용하는 게 try, try except라는 구문을 사용해서 예외 처리를 해주게 됩니다. 어, 특히 영으로 나누는 경우에 대해서는 제로 어, division error라는 그런 구문으로 이렇게 에러 처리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어, 요, 요 내용을 한번 출력해 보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사 번 나누기를 선택하고 사 나누기 영은 예, 이렇게 하니까 이제 영으로 나눌 수 없다. 만약에 예외가 발생하면은 이렇게 이제 구문이 나타나게 되고요. 그래서 영으로 나눌 수 없다라고 이렇게 어, 알려, 안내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텍스트 계산기를 간단하게 어, 다루어 보았습니다. 어, 다음에는 이 텍스트 계산기를 그 지유아이, 그 윈도우 환경으로 어, 만들어 보는 어, 그런 프로그램 어, 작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용한 어, 제가 툴은 당연 윈도우에서 제공하는 기본적인 툴인 씨엠디 창하고, 예, 검색해서 그냥 씨엠디라고 치시면은 예, 바로 이제 어, 실행 환경을 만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주로 이제 코딩할 때 편하게 어, 쓸 수 있는 어, Visual Studio Code를 사용해서 오늘 어, 프로그램 실습을 해보았습니다. 예, 감사하고요. 어, 뭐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